혹시 이제 지회에서 했던 법회나 프로그램 중에 좀 기억에 남는 프로그램이나 법회가 있을지.
기억에 남는 법회는 아무래도 그 제가 작년에는 지회 부회장을 하고 지금 부회장 하고 있는데, 작년에 저도 약간 배우는 차원에서 한번 제가 동방에서 법회를 한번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, 아무래도 그때가 처음이라서 막 떨리고 막 이것저것 쳐다보고 하다 보니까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고요. 그다음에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프로그램은 저희가 오월 달에 부처님 오신 날 그 맞아서 그 소- 학교에 소원등 달기 행사 하거든요. 저희가 매년 오월에 이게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서 하는데, 아무래도 그게 저희 직부들이 모여서 이렇게 달아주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정말 이뻐요. 학교 들어가자마자 딱 길게 보이는 게 너무 이뻐가지고 다들 거기서 많이 구경하고 가시거든요. 그래서 그게 저한테는 제일 보람차고 재밌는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.
기억에 남는 소원 있어요?
어, 아무래도 그 이번에 그러니까 원래는 개인이 적어서 내기 때문에 제가 내용 보면 좀 그러니까 다 읽어보진 않았는데, 근데 이번에는 비대면 때문에 저희 지부에서 다 적어서 달아줬거든요.
네네.
이번에 제가 적는데 재판 인쇄라는 게 있어요. 재판 인쇄. 이게 누가 재판, 재판 인쇄 써놨길래 이게 무슨 뜻인지 몰라가지고 생각하다가 보니까 어떤 한 분이 책을 내셔가지고 재판 한 번 더 이렇게 잘 팔려서 한 번 더 내고 싶다 이런 뜻이더라고요. 그게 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민재버분은요?
저는 그 제주지부 대불련 재창립법회가 제일 인상이 깊었는데요.
음.
제가 대불련 가입하고 나서 얼마 바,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로 재창립 법회를 했거든요. 그때 처음으로 법회를 가고 제가 이걸 잊을 수 없는 게 얼마 후에 제가 또 군대에 끌려가서
음,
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됐던 기억이 있네요. 그리고 이 년이 흘러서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.
군종병 하셨었잖아요.
아, 네네.
<laughs> 네. 그래서 혹시 뭐 군종병 하시면서 뭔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?
아, 그러고 보니까 저희 대불련하고도 관련이 있는 이야기인데요. 혹시 김지훈 법우 아십니까?
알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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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죠.
그분이 저희 같은 부대는 아닌데 바로 근처에 예하부대 출신이거든요. 그래서 법회할 때마다 늘 오셔가지고 저희 제가 근무하던 법당 천장 대불련 이름으로 인등도 직접 다셔가지고 그분들 아직도 가끔 연락하거든요.
아, 네.
그렇게 또 대불련이랑 새로운 인연이 생기지 않았나.
어, 신기하다. 어,
지훈 씨 보고 있나요?
어, 지훈 씨에게 영상 편지를 비지엠 깔아주세요.
지훈 씨, 지난번에 영캠프 이후로 제가 연락을 안 드렸는데 잘 지내시나요? 그때 그 법당에서 나눴던 얘기 마음속에 저 아직도 그대로 있습니다. 언제든지 제주도 오시면은 진짜로 한번 연락 주시고 제가 찾아뵐 기회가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여러 행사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했고, 지훈 씨 없었으면 제가 군생활 어떻게 했을지 아직도 너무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요. 코로나 조심하시고 잘 지내십시오.
두 분의 우정에 눈물이 날 것 같네요.
저희는 여대여서 그 법우들 성비가 백 퍼센트 여자 <laughs> 법우들인데, 근데 여기는 다 공학이니까 뭐 군종병 같은 거는 남법우들한테 추천해 줄 수 있다거나 뭐 그런 질문거리를 받았었는지요.
백 퍼센트예요.
아직까지는 제가 제주도 대불련에서 군종병으로 한 게 저밖에 없을 거예요. 그 예전에 제가 가입했을 때 있던 선배님 중 한 분은 군종병을 하시긴 하셨는데 그 인가 군종병이 아니라 그냥 법당 다니는 일반 군종병으로 하셔가지고 군종병에 대한 인식이 아직 많이 활성화되지 않았는데, 이게 뭐 인터넷 등에서는 거의 뭐 불교학과를 나오던가 아니면은 출가하신 분만 간다고 나와 있는데 이게 잘못된 정보고, 일반 신도님들도 충분히 신심만 있고 어느 정도 조건만 갖추면은 갈 수 있는 게 군종병과이기 때문에 불교의 뜻이 있는 분이라면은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 음, 음. 그럼 나중에 제주 때 들어온 신입 남법우들한테도 적극 추천을.
네, 이게 또 쉽게 할 수 없는 기회거든요. 군 생활도 하면서 부처님도 모시는 아주 특별한 기회이기 때문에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.
좋네요. 어, 민재법우님, 제가 <laughs> 요즘에 밸런스 게임에 꽂혀 있어가지고 거리가 하나 생각났는데 군종병 가셨다고 했었잖아요.
네,
그럼 이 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군종병을 갈 것이냐 아니면은 편한 군대 생활을 이 년을 할 것이냐.
네. 아, 더 편안한, 아, 두 번째 선택을 할 수 있어도 군종병에 들어갈 겁니다.
군, 네, 더 편한, 더 훨씬 편한.
경진 법사님, 진단 법사님 보고 계시죠? 제가 이렇습니다.
군종교구에서 오면 되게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군종교구에서 모셔가는 거 아니에요, 막?
군종교구 홍보대사.
맞아, 맞아. 홍보대사, 홍보대사. 아, 대불련이 군종교구랑도 꽤 친하지 않나요? 아무래도 대학생이고 이십 대 남버부들이 자주
꽤 친하죠.
네, 법회 지원도 많이 한다고 들어가지고요.
네, 맞아요. 언젠가는 홍보대사로 있는 <laughs> 민재버부를.
언젠가 이제 군종교구 이렇게 지금 포스터 보이세요?
맞아, 포스터에 민재버부 막 이러고.
<laughs> 민정이
<laughs> 난 두, 두 번 군대 가도 군종병을 갈 것이다, 막 이러면서.
언제든 기회만 주시면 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보고 계시죠? 보고 계시죠?
연락 주세요.
음, 네, 연락주세요. 민재버부에게 연락주세요. 이 밑에 그 번호 이렇게 깔아주세요.
그러니까 뭐 깔아서
<laughs> 민재번호.
중앙대도 지회자랑 할 거 많은데 혹시 인터뷰해도 될까요?